프로젝트 헤일메리, 이 기묘한 제목은 무엇을 의미할까? 이 소설은 기억을 잃은 한 남자가 우주에서 깨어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왜 이곳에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죠. 점차 기억을 되찾으면서 그는 인류를 구원할 마지막 희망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태양의 빛을 막는 미생물을 제거해야만 하죠. 하지만 이 임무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는 고립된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좌절하고 고뇌합니다. 마치 거대한 미로 속을 헤매는 듯하죠. 절망 속에서 그는 뜻밖의 존재, 외계 생명체 로키를 만납니다. 둘은 소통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해 나가죠. 이 과정은 단순한 과학소설을 넘어선 우정과 연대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고독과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인간의 모습은 깊은 감동을 줍니다. 프로젝트 헤일메리는 과학적 지식과 인간적인 감성을 절묘하게 엮어낸 작품입니다. 과연 그는 인류를 구할 수 있을까요? 결국 그는 실패했는가? 어쩌면 실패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숭고한 희생을 통해 존재의 존엄성을 증명했죠. 당신은 당신의 헤일메리를 던질 준비가 되었는가?